이정표로 해서 옆에 비탈길로 갔다 미끄러진 다음이잖아.
네.
그러니까 등판에 소개 좀 해야 될 것 같아.
아, 네네.
하이라이트라도 좀 죽여줘.
너무 시원해. 역시 여름에는 비 맞는 씬이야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왔어. 땀이 이렇게 났구나 벌써.
땀이 아닙니다.
비.
비입니까?
오늘 비 온 날.
아, 오늘 우비가 없군.
오늘은 비.
네.
형은 최악의 아이템은 우비란 게 있지.
아.
아, 그 티저 사진 봤어.
비가 몸속에서 온다고요, 완전히.
왜? 날씨가 우리 은상일 때문은 아니잖아.
영화를 보면 꼭 하지만 장태산 이러고 뛰어가잖아요. 어떻게 네, 어떻게 할까요?
대본에 있어요. 장태산이라고.
부르고 뛰어가야겠죠, 그래도.
고개 긴장감이 생기니까.
어이!
왜? 그러고 도망가. 왜? 왜 불러 자꾸. 롤.
레디!
레디!
액션!
액션! 장태산!
컷!
카트!
컷! 오케이!
오케이입니다.
장태산? 자, 조용! 바로 따져. 마이크 있어. 불었어?
네, 롤. 장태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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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다시 해볼게요.
네, 자.
자, 잠시만 조용히 해주세요.
자, 돌고 있나요? 레디! 액션!
장태산!
컷! 자.